가장 많이 팔린 가성비 넥워머 Top3. K2 세이프티 베이직 넥 게이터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따뜻하고 부드러운 착용감이 돋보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기모 안감 덕분에 보온성이 뛰어나며 목과 얼굴을 편안하게 감싸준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축성이 좋아 다양한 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착용하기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블랙 컬러를 비롯한 다양한 색상 옵션은 스타일을 더해주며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립니다. 세탁 후 관리가 용이하다는 리뷰도 많아 겨울철 야외 활동 시 유용하게 사용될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품질과 디자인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 블랙야크 YAK 넥워머 2P는 겨울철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따뜻하고 부드러운 기모 안감 덕분에 착용감이 뛰어납니다. 여러 리뷰에서 목을 감싸주는 보온 효과가 아주 우수하다는 점이 강조되었으며 특히 피부가 민감한 분들도 간지러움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린다는 평이 많습니다. 자전거, 오토바이 등 야외 활동 시에도 유용하며 두 개 세트로 구매하면 더욱 경제적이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네파 방한 세이프티 넥워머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 리뷰에서 강조된 점은 우수한 보온성과 착용감입니다. 특히 기모 소재로 제작되어 따뜻함이 뛰어나고 스트링 조절 기능 덕분에 다양한 착용 방식이 가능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간편하게 넥워머로 사용하거나 마스크, 비니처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검정색 심플한 디자인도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고객들은 겨울 스포츠나 야외 활동 시에도 최적의 선택이라고 극찬하며 이 제품 하나로 한겨울의 추위도 거뜬히 견딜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네파 방한 세이프티 넥워머는 따뜻하고 편안하며 스타일 또한 갖춘 겨울철 최고의 동반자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제품 상세 정보는 더보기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 여러분의 즐거운 쇼핑을 위한 쇼핑왕 TOP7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